샬롬, 복되고 행복한 6월의 마지막 주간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여는 여러분 가운데 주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시편 83편입니다. 하나님, 묵묵히 계시지 마십시오. 하나님, 침묵을 지키지 마십시오. 조용히 계시지 마십시오. 오 하나님, 주님의 원수들이 소리 높여 떠들고 주님을 미워하는 자들이 머리를 치켜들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주님의 백성을 치려고 음모를 꾸밉니다. 음모를 꾸미고 주님께서 아끼시는 이들을 치려고 모의하며 가자, 그들을 없애버리고 나라가 되지 못하게 하자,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다시는 기억하지 못하게 하자 말합니다. 그들은 한마음으로 모의하고 주님과 맞서려고 동맹을 맺었습니다. 에돔과 이스마엘 사람들, 모압과 하갈 사람들, 그발, 암몬, 아말렉, 블레셋, 두로에 사는 사람들이 그러하고 앗시리아까지도 그들과 힘을 합하여 롯의 자손을 도왔습니다. 주님, 미디안에게 하신 것 같이 기손강에서 시스라와 야빈에게 하신 것 같이 그들에게도 그렇게 해주십시오. 그들은 엔돌에서 멸망하여 밭의 거름이 되었습니다. 주님, 그들의 장수들을 오렙과 스엡과 같게 하시고 모든 왕들을 세바와 살문나와 같게 해주십시오. 그들은 하나님의 목장을 우리의 소유로 만들자 하고 말하던 자들입니다. 나의 하나님, 그들을 바람에 굴러가는 엉겅퀴와 쭉정이와 같게 해주십시오. 산림을 태우는 불길처럼 산들을 삼키는 불꽃처럼 주님의 회오리 바람으로 그들을 쫓아내어 주십시오. 주님의 폭풍으로 그들이 두려움에 떨게 해주십시오. 주님, 그들이 주님을 간절히 찾도록 그들의 얼굴에 수치를 씌워주십시오. 그들이 부끄러움을 당하고 영영 공포에 질려서 수치를 쓰고 멸망하게 해주십시오. 하나님의 이름은 주이시며 온 세상에서 주님만이 홀로 가장 높은 분이심을 알게 해주십시오. 아멘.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백성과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반드시 심판해 주실 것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그리스도로 주로 인정하고 고백하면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은 여러분의 영적 신앙생활을 방해합니다. 교회를 무너뜨리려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핍박합니다. 나는 그저 말씀대로 순종하고 믿음을 지키려고 했을 뿐인데 대적자들은 교회와 여러분들을 계속해서 공격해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만군의 하나님께 우리는 간구하는 것입니다. 주의 자녀들이 하나님께 간구할 때 하나님은 여러분의 기도를 들어주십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인은 대적들이 동맹을 맺어서 하나님의 백성들 이스라엘을 치려고 하실 때에 하나님께서 침묵하지 말아주시기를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대적자들은 주님의 원수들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은 주님과 원수가 된 자들입니다. 그들은 계속해서 믿는 자들을 조롱하고 또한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하고 또 교회를 비웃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끼시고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을 치려고 음모를 꾸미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말하기를 이스라엘이 나라로 서지 못하고 사람들이 이스라엘의 이름을 기억하지 못하게 하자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기억하지 못하게 하겠다는 것은 그것은 하나님의 이름에 대해서 대적하는 일들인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을 대적하는 것은 곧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입니다. 교회를 대적하는 자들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그들을 심판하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스라엘을 무너뜨리려고 한 마음으로 10개의 나라가 동맹을 합니다. 한 나라를 두고서 10개의 나라가 동맹하고 있는 것입니다. 10대 1로 싸우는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 누가 이기겠습니까? 인간적인 계산법으로는 10이 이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계산법으로 하면 1이 이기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돌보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세상이 여러분을 공격해도 여러분 결코 두려워하지 말길 바랍니다. 만군의 하나님, 우리의 대장 되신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하고 여러분을 지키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여러분을 끝까지 책임져 주십니다. 고난과 역경 가운데서도 결코 믿음에서 흔들리지 말고 그 믿음에서 떠나지 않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렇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확신하고 그 말씀을 붙들 때에 고난 중에서도 핍박 중에서도 능히 이길 수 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기드온 시대에 기드온을 통해서 미디안을 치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대적자들을 쳐주시도록 오늘 시인은 기도하고 있습니다. 또한 드보라 사사 때에 시스라와 야빈을 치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대적자들을 쳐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치니까 그들은 시신을 묻을 수도 없고 그저 밭에 거름이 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이 손을 드시면 대적자들은 무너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결코 여러분의 생명을 빼앗을 수도 없고 여러분의 모든 소유를 빼앗을 수 없습니다. 도적이 오는 것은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고 왔지만 우리 예수님께서 오신 것은 여러분으로 하여금 생명을 얻되 풍성히 얻게 하시려고 예수님께서 오셨습니다. 우리는 그 예수 그리스도 보혈의 능력을 가진 자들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가진 자들입니다. 그 이름의 권세를 사용하시고 오늘 하루도 승자의 삶, 축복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을 공격하고 여러분을 핍박하는 자들이 수치와 부끄러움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기도로 하나님만이 주가 되시고 온 세상에 주님만이 홀로 영광 받으실 분이라는 것을 알게 하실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만군의 하나님, 승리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오늘도 그 주님과 함께하며 살아가는 복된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을 축복합니다. 샬롬.